오늘 본문 십이 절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말을 해요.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라. 그래요. 구원을 이루어라. 지금 이상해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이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다시 얘기하면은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또 얘기해요. 너희 구원을 이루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이 주보를 통해서 봤는지는 모르지만 오늘 설교 제목도 구원에서 구원으로. 아니, 구원이면 구원이지 구원에서 구원으로는 도대체 뭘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린 여기에서 말하는 구원을 얻는다는 것과 구원을 이룬다는 단어의 차이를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 은혜를 주셨다고 말씀하셔요. 그게 뭡니까? 구원을 얻은 거예요. 얻은 거예요. 여러분과 상관없이, 여러분의 행위와 상관없이 그렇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이 여러분에게 주어졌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미 뭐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 그걸로 끝난 건 아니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해서 신앙생활이 끝난 것은 아니란 말이죠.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아이가 태어났다. 그럼 여러분 잘 알듯이 태어난 아이는 자라야 되는 거죠. 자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 어느 날 사모가 와서 얘기해요. 제가 교회 왔을 때 시은이가 말이죠, 기어다녔어요. 성가대 연습하면 내가 예배 마치고 내가 시은이 봐주니라고, 내가 시은이는 알지도 못하겠지만은 아무튼 뭐 그랬어요. 그래서 사모가 물어봤대요. 예, 하나님께서 못하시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물어봤대요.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어떤 분은 그러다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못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근데 시은이가 듣더니 하나님은요 거짓말을 못하시고요, 하나님은요 뭘 못한다고? 욕을 못하셔요. 그랬더라는 거예요. 나보다 낫다 이 생각이. 에? 뭐 했어 애가? 아니 기어다니고 뭐 이것저것 모르는 애가 하나님이 못하시는 게 뭔 줄 아는, 거기까지 애가 자라갔단 말이죠. 똑같아요.
우리 시온이를 성도로 한다면은요, 성도로 아무것도 몰랐지만은 이제 알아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고 전능하신 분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욕은 안 하시는 분, 미워하시지 않는 분, 알아가요. 자라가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구원받았다는 완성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걸 신학적인 용어로 이야기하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칭의다. 여러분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가치도 달라진 게 없어요. 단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구원자다라는 깨달음만 왔을 뿐이에요. 나중에 그 사실도 알겠지만 여러분이 그것도 깨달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안 게 아니에요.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 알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니까 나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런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더라. 나를 통해 영광 받기를 원하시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합당한 자로 내가 살아가야지라고 하면서 생각이 바뀌고 가치가 바뀌고 삶이 바뀌어가는 것, 마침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구원을 이루어 간다. 그러니까 이 구원은 두 번째 구원이에요. 뭡니까? 성화의 구원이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신학적으로 세 단계로 나눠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칭의의 구원. 그러나 그렇게 칭의로 구원받은 자가 이제 가치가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삶이 바뀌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고 이 시대 속에 성도로 영향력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성화의 구원이다. 그리고 종말이 오게 되겠죠. 개인적 종말은 뭡니까? 누군가가 다 개인적 종말을 맞아요. 어떤 사람은 오늘 이 시간도 개인적 종말을 맞게 될 사람이 있고, 주님 오실 때 우주적 종말을 맞이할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성경에서 보면 동시에 맞이할 것이다. 개인적 종말과 우리 주님의 재림에 의해서 오시는 것을 볼 때 우주적 종말이 동시에 이루어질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럴 때 상관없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의 삶을, 성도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구원을 영화의 구원이다. 영화로운 곳에 이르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엄밀히 이야기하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물론 칭의의 구원의 과정 가운데 있는 사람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 성화의 구원의 과정 가운데 있는데, 얼마나 저와 여러분이 자라가느냐에 따라서 신앙의 영향력, 생명의 영향력, 예수의 사람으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너 구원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서 하나님이 너희를 통해서 하기를 원하시는 역사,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그 구원에 이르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십삼 절을 보니까 그것이 누구의 뜻이냐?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이 뭡니까? 그거죠. 여러분, 구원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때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다. 그 뜻을 위하여 여러분에게 소원을 둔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물어볼까요? 나 믿음 생활 잘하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 이렇게 하면 또 손들기가 그런가? 나 믿음 생활 잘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다죠. 왜? 그게 소원이에요. 내가 정확하게 모르지만은 내가 주님 앞에 오는 순간부터 믿음 생활 하면서부터 나도 모르게 아, 나 믿음 생활 잘하고 싶어. 누가 주시는 소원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원이에요. 그래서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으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도우시겠다, 성령께서 도우시겠다가 바로 십삼 절 말씀인 거예요. 그게 무슨 역사입니까? 성령의 역사인 거죠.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주를 위해 복음을 위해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 정말 적극적으로 그런 삶을 살도록 여러분이 애쓰란 말이에요. 그런데 성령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신다. 지금도 그 일 때문에 성령께서 여러분을 도와주고 계신단 말이죠. 성령의 도우심으로 여러분의 믿음이 잘 자라서 온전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시대의 진정한 예배자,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것을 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구원을 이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사명이 있느냐? 구원을 얻었지만은 구원을 이룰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죠. 근데 안타까운 사실은 뭐냐? 이 구원을 이루는 문제를 굉장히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것으로 대단한 일이지만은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많단 말이죠. 그런데 그거는 하나님의 뜻을 반밖에 모르는 거예요. 나에게 구원을 얻게 하신 하나님, 그러나 그렇게 구원을 얻은 나를 통해 마지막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 사실 그것을 저와 여러분이 알아가야 하기 때문에 구원받은 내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야 될 이유는 거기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죽하면 사도 바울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뭡니까? 너희가 신경 쓸 일이 많겠지만은 구원을 이루는 것만큼 더 신경 쓸 일은 없다. 그러니까 너희가 살면서 구원을 이루는데 오직 신경을 써라. 그래서 그 사실을 사도 바울은 먼저 깨닫고 뭐라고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가 되겠다. 같은 맥락의 고백인 거예요. 구원을 이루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은 그래서 우리 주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셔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거기에 신경을 써라. 거기에 집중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줄 것이다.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 예배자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 때 하나님이 걱정해 주셔요. 여러분이 그 일을 잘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그 일을 잘할까? 어떻게 하면 여러분에게 영향이 주어질까? 그래서 여러분이 거기에 신경을 쓰기 때문에 다른 것을 하나님께서 신경 써 주시겠다. 먹는 일, 사는 일, 이루어가는 모든 일들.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각계각층의 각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것은 그의 개인적 능력이 아니라 그것을 잘 이루라고. 돈을 벌어도 명예를 가져도 인기를 가져도 그거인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이 도우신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 내가 내 인생을 예배자와 예수님의 증인으로 사는 데서는 전혀 관심 없다. 내 먹고 사는 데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리는 없어요. 왜? 그렇게 살 거예요. 여러분 똑똑하잖아요. 똑똑하신 여러분이 수고하는 만큼 살 것이다. 먹을 것이다. 난 부인하지 않아요. 여러분 먹고 사는데 신경을 온통 집중해서 사는 사람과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사람과는 좀 다를 거예요. 아마 그가 돈도 더 벌 거예요. 그러나 자기 능력껏 살다 죽을 거다. 정확한 맞잖아요. 능력껏 벌고 능력껏 권세를 얻고 큰 소리 치다가 늙어지면 아마 죽게 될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내 먹고 사는 일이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먹고 사는 일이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이 땅에 나를 성도로 세우신 이유는 먹고 살다 죽으라고 나를 부른 이유가 아니라 성도로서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고 예배자로 살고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다가 와라 오라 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자, 그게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고 목적이에요. 왜 예수님이 오셨습니까? 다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나라로 부르려고, 빼앗긴 에덴 동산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려고. 그게 하나님의 궁극적 목적이라고 할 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궁극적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때 성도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분은 하나님. 물론 객관적으로 비교해서 그런 사람과도 못 살 수도 있어요. 더 낮은 위치에 있을 수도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하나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평범한 삶을 살 수도 있어요. 그렇게 살다가 죽겠죠. 세월 앞에 뭐 장사 있습니까? 죽겠죠. 그러나 그냥 죽지 않아요. 그 사람은 영혼의 때를 준비하고 죽기 때문에 그 죽음은 단지 절망이 아니라 그 죽음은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관문에 지나지 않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가 어떠할 때, 다 큰 자녀 말고, 물론 다 큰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제 자라는 자녀도 학교 다닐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녀가 어, 어디에 신경을 쓸 때 여러분이 가장 기쁘던가요? 제가 볼 때는 여러분의 자녀가 열심히 공부할 때가 아니겠는가. 학생이니까. 그죠? 그런데 열심히 공부할 아이가 내가 내일은 어디 가서 돈을 벌어올까? 어떻게 해야 우리 집에 돈을 벌어서 보탬이 될까? 오늘 저녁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에게 무엇을 대접할까? 여러분, 고등학교 일 학년짜리가 맨날 이러고 있다면 여러분 기뻐요, 안 기뻐요? 하긴 뭐 우리 어머니, 나 한창 대학 다닐 때 우리 동네가 피난민 동네라 내가 수용소 출신이잖아요. 포로 수용소 아니고 피난민 수용소. 예? 그러니까 참 사는 게 어렵지. 우리 때 대학 가는 아이들도 많았지만 못 가는 아이들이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뭐 합니까? 공장 가죠. 당장 공장 가서 돈 벌어오면 그때도요, 어떻게 보면 제대로 못 본 아버지보다 더 벌어왔어요. 맨날 우리 어머니 와서 누구 집에는 이번에 월급을 얼마 받아왔다더라. 너는 이, 이번 달에 용돈이 얼마가 필요하다고? 이번에 등록금이 얼마냐고 뭐 그런 기도 했어요, 우리 어머님은. 네. 그러나 우리 어머님은 우리 어머님 세대니까. 네. 못 살고 힘들 때 세대니까. 아유, 내가 나중에 다 갚아줄게요. 아, 못 갚았어요. 그냥 가셨지.
그래도 우리 어머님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보면 얼마나 흐뭇해하실까 생각해요. 열심히 공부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성도의 직분을 잘 감당할까? 어떻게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예배자가 될까라고 신경 쓸 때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기쁘시겠어요. 그런 자의 세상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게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선언인데, 그냥 온통 내가 이 땅에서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그럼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게 뭐 있어요? 힘껏 잘 살 텐데. 그러니까 그렇게 내 힘껏 살다 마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힘껏 살지만은 더 잘 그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이끄시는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자. 다시 얘기하면 영적인 선순환의 삶을 살자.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축복하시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서 인정받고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는 축복을 누리는 자가 되자. 그게 신앙생활의 핵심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를 두렵고 떨림을 하는 거예요. 온통 신경 쓰라는 거예요. 아니, 먹고 사는 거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말씀하셔요. 믿어보세요. 믿어보세요. 그래서 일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일은 하되 우선순위가 내가 하나님의 예배자임을 아는 것. 그래서 예배에 지장받지 않는 일을 하고 지장이 돼도 하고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내가 꼭 직접적으로 뿐만 아니라 간접적으로도 내 삶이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는 거예요. 뭐 오늘도 술 먹고 얼굴 이리 까고 저리 까고 하면서 예수님의 증인 아니잖아요. 준수하게 살아요. 정직하게 살아요. 그래야 보는 사람들에게 매력이 있죠. 저 양반은 도대체 뭐야 저거. 뭐 때문에 저렇게 살까? 나보다 덜 벌고 나보다 덜 유명하고 나보다 권세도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아갈까? 행복의 비결이 무엇일까? 예수 그리스도. 자, 그럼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 구원을 이루어가려면 무엇인가 에너지가 공급이 돼야 자동차에 기름을 넣어 달려가듯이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게 하는 원동력 힘은 무엇일까? 십이 절이에요. 한번 십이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뭐라고 이야기하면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첫 번째 힘, 원동력 비결은 뭐냐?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절대적으로 항상 복종해라 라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복종하면 알레르기를 일으켜요. 얼마나 자유의 시대를 살고 있는지. 물론 돈에 굴복하고 권세에 굴복하는 것 비굴해요. 그러나 내가 굴복하는, 복종하는 대상이 하나님이라면 다른 거죠. 다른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복종한다는 건 하나님의 왕되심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 내 뜻을 내려놓는 겸손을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 겸손한 자에게 내가 은혜를 더하여 주겠다. 그러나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삶을 오늘도 살고 내일도 살고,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생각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놓고 영적인 가치 앞에 세상적 가치를 내려놓고 그런 삶에 복종하며 살아갈 때 어느 순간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자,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성장한 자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이것은요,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과정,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의 과정과 비슷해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 노예살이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홍해바다를 가름으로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킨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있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모세의 말을 따라 그들이 한 게 있으면 뭐, 뭐가 있을까? 마지막 열 가지 장자의 재앙이 있을 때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에 발라라, 그 안에 들어가 있어라, 그냥 그거예요. 그런데 죽음의 사자가 왔을 때 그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집은 넘어가고 그렇지 않은 집의 장자와 짐승의 첫 새끼는 다 죽는 역사를 보았잖아요. 그 일을 통해 출애굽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찌된 일인지 바로 가나안 땅에 들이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시내산에 그들을 부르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계명을 주시고 이 년 동안 그들을 훈련하셨단 말이에요. 왜? 종살이 노예살이 사백 년이에요. 노예 근성, 죄의 근성이 사백 년 동안 뼛속에 들어가 있었다. 하나님은 노예 근성, 죄의 근성이 뽑아져 나가지 않으면은 애굽에 있으나 가나안 땅에 있으나 장소만 바뀌었을 뿐이지 그 사람들이 무엇을 하겠습니까? 못해요.
하나님의 백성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요. 그런 그들을 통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수 없어요. 그러니까는 시내산에서 뭡니까? 죄의 근성, 노예 근성을 뽑아내는데 말씀으로 말씀으로 이 년 동안 뽑아내셨어요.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들을 시험하죠. 시험을 봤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보기 좋게 낙방하죠. 안타깝지만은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듣지 않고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방황하게 돼요. 마침내 사십 년이 지난 후에 비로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과정이 그렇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얻은 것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해요. 마귀에게 종노릇하던 저와 여러분이 뭐 한 일이 있습니까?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이지 않으셨어요. 왜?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어디에 모아주셨습니까? 교회로 모아주셨다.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이 변화되길 바라시고 가치가 변하고 생각이 변하고 삶이 변해서 비로소 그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그야말로 아름답게 이루어 드리다가 오라 하실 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하나님과 아름다운 것, 영화로운 것, 죄가 있지 않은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다시 창조의 축복된 세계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기를 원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꾼다면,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나라를 목적 삼는다면 이 세상의 삶을 수단 삼아라. 기꺼이 수단 삼아라. 하늘의 것을 얻기 위해서 세상의 것을 기꺼이 포기하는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어서 마침내 그런 삶을 살려고 했을 때 성령께서 도우시고 성령께서 능력을 주셔서 마침내 저는 그런 꿈을 꾸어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런 역사를 이루시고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자는 거예요. 하늘의 가치를 갖자는 거예요. 성도가 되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꿈, 비전, 사명, 당장 내년에 있을 비전 이천이십육의 역사를 이루어드리고 아버지 부르실 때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자. 한 가지 더 조심할 것. 그러면서 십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복종하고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생각과 가치와 목표와 목적을 바꾸고, 십사 절 보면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원망이 뭡니까? 상대방을 향하여 불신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을 향하여 불신하며 불평하는 거예요. 시비는 뭡니까? 이미 말하기 전에 속에서 따지려고 작정하고 하는 말. 여러분, 원망하고 시비하는 사람이 있으면 교회가 말이 아니죠. 평안하지 못해요. 은혜스럽지 못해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원망과 시비가 아니라 범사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들로 저와 여러분이 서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가장 문제된 게 무엇입니까? 왜 멸망했습니까? 원망하다가. 이거는 성경 곳곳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 아예 딱 끊어서 이야기해요. 원망하다가 죽었다. 원망하다가. 그러니까 너희는 원망하는 자가 되지 말라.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원망의 대상입니까? 아니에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은 고마움의 대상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교회에 저와 여러분을 모이게 해주신 것은 서로가 도와가면서 구원을 이루라는 거지 물고 뜯으라는 게 아니에요. 똑바로 하세요. 교회 안에 물고 뜯는 일이 벌어지면은 이유 불문하고 마귀 역사고, 내가 물고 뜯고 있다, 나는 마귀에게 지금 넘어갔다라고 알아야 돼요. 물고 뜯는 역사는 교회 역사가 아니에요. 사안이 얼마나 아름다운 사안을 가지고 물고 뜯는지 상관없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그런 일이 교회 내에 일어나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투고 싸우고 갈라지고 일 층에서 예배하고 이 층에서 예배하고, 어? 성도가 성도를 향해 언제 죽나, 저 목사는 언제 나가나, 저 성도는 저 장로는 언제 죽나, 이게 교회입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이제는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돼요. 왜? 여러분, 큰 뜻을 가진 사람은요, 작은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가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사는데 뭐 내 마음에 좀 안 드는 게 뭐 그게 대수입니까? 내가 조금 못 먹는 게 대수입니까? 아니요. 하나도 그런 건 문제 아니에요. 이유가 있어요. 결정적으로 오늘 본문의 이유를 십오 절 십육 절에서 그렇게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해서 흠이 없고 순전해져야 이 어그러지는 이 세상, 이 죄악의 세상에서 그래야 너희가 흠없는 자로 설 거 아니냐. 그래야 너희가 아름다운 매력 있는 인생을 살 것 아니냐. 그럴 때 너희가 빛이 될 것 아니냐. 그럴 때 너희가 예배자가 될 것 아니냐. 그럴 때 예수님의 증인 될 때 너희들에게 영향력이 생길 것이 아니냐. 그거죠. 바로 그거예요. 왜 자라가야 합니까? 왜 성장해야 합니까? 왜 영적으로 준수해야 됩니까? 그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의 성도를 빛과 소금 되라고, 예배자와 예수님의 증인 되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여러분의 생각 갖다 대지 않기, 따지지 않기. 하나님 내 상황이 이런데, 아니, 그 여러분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기꺼이 복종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의 생각을 집어치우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의 생각을 집어치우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기꺼이 순종하는 삶을 살고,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 앞에. 그러면 내 삶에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함으로 마침내 내가 내 삶에 구원을 이루어서, 성화를 이루어서, 거기에 애쓰고 힘써서 그렇게 삶을 살고자 하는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이 땅에서도 주님과 동행하고 축복된 삶을 살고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께 이끄는 그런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성도가 저와 여러분, 그런 역사를 이루는 교회가 우리 천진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